안녕하세요. 타이머스 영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원어민처럼 for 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For를 아직도 무엇을 위해 라고만 알고 계신가요? For는요, 아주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 문장에서도 핵심적으로 쓸 수 있는 단어인데요. For는 우선 문장에서 첫 번째 전치사로도 쓰이고요. 두 번째 접속사로도 쓰이고 세 번째 의미상의 주어로 쓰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만 마스터하시면 for를 자유자재로 원어민처럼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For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바로 전치사였죠. 전치사라는 거는 어떤 뜻이에요? 전, 앞전자죠. 앞에 치, 놓이는 말이란 뜻이죠. 그래서 뭐 앞에 쓰이느냐? 명사 혹은 명사구 혹은 대명사 앞에 쓰는 게 바로 전치사죠. 그래서 전치사의 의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잘 알고 계시는 의미는 목적이나 용도의 뜻입니다. 무엇 무엇을 위해 혹은 무엇 무엇 용으로 란 뜻인데요. 예문을 보면 I bought a gift for you 라고 했어요. I bought, 샀죠? 뭐를 샀어요? 선물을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샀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his brush is for painting walls 라고 했죠. 이 붓은 뭘 하기 위한 거예요? Painting walls. 벽을 칠하기 위한 거다. 자, for는 전치사라고 했죠. 여기서 paint는 원래는 동사였죠. 원래는 동사였는데 ing를 붙여서 뭐가 됐어요? 동명사가 된 거예요. 그렇죠? 동명사가 됐고 그 다음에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벽을 칠하기 위한 거 이렇게 쓰시면 된다. 두 번째는 지지와 찬성의 의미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예문은 They voted for the new policy 라고 했죠. 그래서 그들은 vote 하면 무슨 뜻이에요? 투표하는 거죠. 투표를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For 찬성표를 던졌다. For 하나만 써도 이 새로운 정책에 찬성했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are you for or against this proposal 이랬죠. 그래서 for가 찬성의 의미로 쓰인다고 했잖아요. 이거의 반대가 바로 뭐다? Against예요. 반대. 그래서 당신은 이 제안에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를 for or against 이렇게 표현한다. 이번에는 교환 대가의 의미인데요.
I paid ten dollars for this book. 이 책을 얼마 주고? ten dollars, 십 불 주고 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대한 대가로 십 불 이렇게 냈다. 그 다음에 He apologized for his mistake 이라고 했죠. 그의 실수에 대한 대가가 뭐다? 사과다 라는 거죠. 그래서 apologize for his mistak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은 기간과 거리와 함께 쓸 때 for의 의미인데요. He stayed in Paris for a week 이랬어요. 자, for 다음에 뭐 왔어요? A week. 기간이 나왔죠. 일주일이라는. 이럴 땐 의미가 뭐다? 동안. 일주일 동안 머물렀다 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이에요. <laughs> 여기서 지금 for 다음에 지금 숫자의 의미, 기간이죠. 기간. A week은 칠 일이잖아요. 그죠? for 다음에는 숫자, 동안이라는 의미일 때. 근데 during 아시죠? during도 동안이에요. 근데 during은 뒤에 숫자의 개념이 아닌 명사, 일반 명사 알 수 없어요. 기간이 확실히 알 수 없는 명사. The vacation 이렇게 방학 동안에 이렇게 온다. 이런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we walked for miles 이랬어요. 여기서는 for 다음에 시간이 아니라 뭐가 나왔어요? 거리가 나왔죠? 거리. 그래서 몇 마일인지 모르겠지만 몇 마일만큼, 몇 마일 걸었다. 이렇게 쓰실 수 있다. 그 다음에 for는요, 원인과 이유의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e was admired for her courage라고 했죠. Admire 하면은 존경하는 거죠. 근데 be admired 이랬죠. 요거 지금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존경을 그녀가 하는 게 아니라 존경을 받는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뭐 때문에 존경을 받아요? 그녀의 용기 때문에. 그녀가 용기가 있다는 이유로 존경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he is famous for his novels 라고 했죠. 이것도 숙어처럼 외우기도 하는데 be famous for 뭐로 유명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의 소설로 유명해요. 그렇죠? 소설 때문에 유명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다음은 방향을 나타낼 때 쓰는 for인데요. 이럴 때는 뭐뭇을 향하여 어디 어디로 떠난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예문을 보면 They left for London this morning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left for, leave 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leave라는 동사 어디 어디로 떠나다 라고 할 때 for이라는 전치사를 쓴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밑에 제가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목적지를 간다 라는 의미로 for를 쓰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위에 나왔던 여기 leave가 나왔죠. Leave for 어디 어디로 떠난다 할 때 일반적으로 leave for 씁니다. Depart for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공식적인 교통수단의 출발, 기차나 항공이나 요런 거. 그리고 head for 하면 방향, 그냥 그쪽 방향으로 간다 라는 거를 좀 강조할 때를 씁니다. 근데 밑에 보시면 set out for 혹은 start for, start out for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요거는 새롭게 여정을 시작한다 라는 의미할 때 이렇게 요런 단어들을 쓴다. 그리고 be bound for 하면은 최종 목적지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차를 타보면 중간에 정차하는 역들이 있고 근데 최종 목적지가 있잖아요. 뭐 부산으로 간다라든가 광주로 간다 이럴 때 This train is bound for 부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부산에 나왔으니까 어디까지 간다? 부산까지. 부산이 바로 최종 목적지다라는 걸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다음은요. 수학이나 비율적으로 쓰일 때 뭐뭐당이라는 의미로 for가 쓰입니다. That's three goals for two. 이럴 때는요. two, 이 점당 세 골이야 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For every five students who applied, only one was accepted 라고 했죠. 자, 여기 지금 who applied 이거는 지금 five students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지원한, 그쵸? 지원한 다섯 명의 학생들이 있는데요. 지원자 다섯 명당, 이게 for가 이런 의미인 거예요. 다섯 명마다, 다섯 명당 몇 명만? Only 한 명만 합격했다라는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죠. 우리는 전치사로서 쓰이는 for는 끝냈고요. 이번엔 접속사로 쓰이는 for입니다. 접속사는 전치사랑 다르게 뒤에 주어와 동사가 꼭 있어야 돼요. 완전한 절이 옵니다. 접속사로 쓰일 때는요, for가 이유의 의미만 있어요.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이죠. 이렇게 예문 보시면 We decided to wait for the weather was getting worse 라고 했죠. 결정했어요. 뭐 하기로? 기다리기로. 그쵸? For 나왔습니다. 이때는 접속사기 때문에 the weather was 주어 동사 다 나왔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오는 완전한 절이 오는 거예요. 날씨가 점점 더 나빠졌기 때문에 기다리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문에 하면 기억나는 접속사 있으시죠? 뭐가 있어요? Because, since 두 개 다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라는 뜻으로 쓰이는 접속사죠? 하지만 약간 다른 점이 있어요. for는요. for는 문장 맨 앞에는 거의 쓰이지 않아요.
because나 since는 앞에 쓰이고 또 뒤에도 쓰이고 어떻게 쓰여도 상관이 없는데 for는요 거의 앞에 쓰진 않는다. 그리고 말보다는 글에 많이 쓰인다라는 거죠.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이에요. 의미상의 주어로 쓸 때 for를 씁니다. 이거는요 to부정사랑 같이 씁니다. 그래서 to부정사 행위를 하는 주체가 주어로 나오지 않을 때 예문을 보시면 It is important for you to study hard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서 for you 요게 바로 의미상의 주어거든요. 이게 없다고 생각한다면 It is important, 중요해. To study hard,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여기서 진짜 주어는 뭐다? To study hard예요. 그쵸? 진주어. 근데 요거는 it은 뭐예요? 가주어죠? 그래서 for you가 없으면 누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for 넣고 you를 넣어주면 요게 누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럴 때 의미상의 주어를 쓸 때도 for를 쓴다. 물론 의미상의 주어를 쓸 때 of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제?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와 같이 쓸 때는 of를 쓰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for를 씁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 수고하셨어요. 여기까지만 다 아시면 원어민처럼 for를 쓰실 수 있다. 헷갈리는 부분이나 기억 안 나시는 부분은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요걸 좀 외워주셔야 되니까 글로 써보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